음식으로 인한 피부 두드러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철 식중독으로 피부 두드러기가 나타나는 경우는 종종 있습니다. 이는 독소가 많은 상한 음식을 먹었기 때문에 피부 발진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야기하고자 하는 피부 두드러기는 상한 음식이 아니라 특정 음식에 관한 두드러기를 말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땅콩 알레르기 같은 범주의 것은 아닙니다. 저희 한의원에 내원하는 머리떨림 환자 중 빵만 먹으면 엉덩이 포진이 올라오는 여성분이 계십니다. 다른 음식은 괜찮은데 빵을 먹으면 여지없이 엉덩이 천골 부위에 물집이 잡혀서 앉거나 누울 때도 그 부위가 바닥에 닿아서 많이 힘들어합니다. 처음에는 본인이 어떤 음식에 관한 두드러기인지 몰랐다가 제가 치료하면서 음식을 골라내다 보니 빵이 그 원인이 되는 것을 알게 되었죠. 휘핑크림이나 케이크의 생크림 같은 경우도 피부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저희 한의원에서 치료받는 콜린성 두드러기 환자의 경우 음료수에 올려주는 휘핑크림, 케이크의 생크림을 먹으면 여지없이 두드러기 올라옵니다. 또 다른 아토피 환자는 망고나 외국산 신과일을 먹으면 얼굴이 부풀고 아토피가 올라오는 환자도 있습니다. 여러 번 뒤집어져서 난리가 났었기 때문에 제가 그 음식을 절대 금지시킵니다. 그래도 몇 년을 주기로 잊어버리고 다시 먹다가 난리가 나서 오기도 합니다. 환자의 경우 그런 음식이 알러지의 원인 물질이 되는 것을 모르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이를 찾아주는 것도 의사의 역할인 듯 합니다. 음식과 관련된 두드러기는 청열해독과 배독법을 동시에 치료해야 합니다. 장내 독소가 혈관을 타고 피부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장내 환경을 정상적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가장 빠른 방법이 설사를 통해서 독소를 빨리 체외로 배출시키는 것입니다. 음식 관련된 두드러기가 발생하면 최소한 하루에 세 번에서 네 번 설사를 시켜서 독소를 제거하고 청열시키는 탕약으로 혈분의 열을 내리는 방법을 씁니다. 그래야만 빠른 치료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드러기를 유발시키는 음식을 절대 먹지 않도록 꼭 주의시켜야 합니다. 성인들은 잘 지키지만 아이들 같은 경우는 모르고 먹는 수도 있고 음식을 보면 알러지 유발 물질인 줄 알면서도 그 맛에 못 이겨 먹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